종로에는 우리의 자랑스러운 세계문화유산을 언제든 손쉽게 만날 수 있다. 바로 경복궁을 비롯한 창덕궁과 창경궁, 그리고 왕가의 제례를 지내는 종묘까지. 지금부터 고즈넉함을 느낄 수 있는 종로로 고궁 나들이를 떠나보자. 먼저 조선 왕조의 법궁인 경복궁을 만나보자. 경복궁의 정문인 광화문에서는 늠름한 수문장이 궁궐의 문을 굳건히 지키고 있다. 광화문을 들어서면 시원스러운 궁궐의 풍경이 펼쳐진다. 근정전에 많은 방문객들이 모였는데 어자를 가까이 보기 위해서다. 사진을 담는 모습이 마치 열띤 취재를 연상케 할 정도다. 또한 문화관광해설사는 멋스러운 우리 한복을 입고 이곳의 역사를 자세히 들려준다. 이제 시원한 풍경 속으로 떠나보자. 이곳은 연회를 베풀었던 경회루인데 호수와 어우러지는 멋진 장관을 연출한다. 배를 타고 풍류를 즐겼을 그 모습을 상상해본다. 이제 또 하나의 대표 궁궐인 창덕궁을 만나보자. 창덕궁은 천사백오 년 태종 오 년에 지어진 두 번째 궁궐로 정문인 돈화문을 지나면 멋스러운 창덕궁을 만날 수 있다. 창덕궁은 부속 건물의 원형이 잘 남아있어 우리 고궁을 알리는 중요한 역할을 담당하고 있다. 창덕궁과 맞닿아 있어 함께 볼 수 있는 창경궁은 고궁 나들이의 재미를 배가시킨다. 임금의 가족들이 머문 만큼 자연의 아름다움을 한껏 자랑하는데 연인들의 데이트 코스는 물론 가족들과 함께 행복한 시간을 보낼 수 있다. 창경궁에는 고풍스러운 옛 건물을 직접 체험할 수 있는데 통명전의 넓은 마루에서 잠시 쉬어갈 수 있다. 세계 문화유산인 종묘는 조선시대 역대 왕과 왕비 및 추존된 왕과 왕비의 신주를 모신 사당이다. 입구에는 향나무가 어우러지는 호수의 모습을 볼 수 있으며 녹음이 우거져 산책하는 것만으로 시원함을 만끽할 수 있다. 정전은 제일 실의 태조를 비롯해 현재 열아홉 칸이 증축되어 우리나라에서 가장 긴 목조 건물을 자랑한다. 또한 동쪽에는 공신당과 서쪽에는 칠사당도 함께 볼 수 있다. 우리의 소중한 문화유산을 간직한 종로에서 많은 방문객들이 역사를 함께 알아가는 시간. 자연과 조화를 이루며 도심 속에서 만나는 궁은 우리에게 즐겁고 행복한 추억을 선사한다. 당신도 종로에서 고즈넉한 고궁나들이를 떠나보는 것은 어떨까?